일반적으로 탈수 증상이나 영양 부족으로 병원에 가면 전해질이나 영양을 보충하기 위해 수액을 맞습니다. 수액을 투여할 때 투약량을 정확하게 조절하고 혈액 샘플을 채취하기 위해 카테터라는 장비를 사용합니다. 카테터를 환자의 체내에 삽입할 때 stylet과 함께 정맥에 찔러 삽입한 뒤 stylet을 제거합니다. 이때 stylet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혈액이 역류할 위험이 있어 감염과 같은 의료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수액 투여 과정에서 수액을 담은 팩이 아래에 있으면 중력에 의해 혈액이 역류할 수 있으며 수액의 투여가 종료된 이후에 바늘을 제거하지 않았을 때도 혈액이 역류할 수 있습니다.